예, 말씀의 제목은 때가 차야 회개로 울고 통곡할 것입니다. 예, 때가 차야 회개, 회개로 통곡하고 예, 울고 통곡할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예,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 우리에게 묶인 저주가 있습니다. 묶인 고통이 있습니다. 묶인 절망이 있습니다. 묶인 억울함이 우리의 삶의 가정에, 내 인생에 예, 묶인 저주가 있습니다. 예, 이것도 때가 차야 회개로 울고 통곡 예, 하게 됩니다. 때가 안 차면은 통곡도 안 나오고 눈물도 안 나오고 회개가 할 수 없이 예, 묶여서 예, 끌려가지만은 때가 차면은 회개가 나오고 통곡이 나오고 묶였던 저주가 예, 풀어집니다. 다윗도 예, 간음죄를 짓고 살인죄를 짓고 묶여 있어도 예, 편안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삶을 살다가 때가 차니까 나단 선지자 가서 회개시켜서 예, 침상에 요가 뜨도록 통곡하고 눈물을 흘리고 자복하고 예, 하는 것을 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뭐든지 죄도 회개도 때가 차야 회개가 나오고 때가 차야 통곡이 나오지, 아무리 회개하라 해도 회개 않고 예, 저주로 끌려갑니다. 사망으로 끌려갑니다. 우리의 삶에 고통으로 묶여서 예, 끌려가다가 예, 건강이 차, 건강에 괴로움이 차고 가정에 저주가 차고 부부 사이에 저주가 차고 자녀에 안 되는 문제가 때가 차버리면은 예, 직장도 저주로 찰 때 그때 우리는 가정의 회개로 예, 행복이 차고 부부의 회개로 사랑의 때가 차고 가정의 자녀들의 회개로 기쁨의 때가 찰 날이 옵니다. 우리의 삶이 예, 때가 차서 회개하면은 가정의 고통이 풀리고 행복의 때가 차버립니다. 저주의 고통이 풀리고 예, 사랑의 때가 찰 날이 옵니다. 자녀들도 저주 가운데 못 깨고 저주 가운데 끌려갈 때가 있지만은 기쁨의 때가 차오를 때가 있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가 회개함으로 잃어버린 가정의 행복이 회복되고 부부의 사랑이 회복되고 자녀의 기쁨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 성도의 관계도 평강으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형제의 화해하지 않는 고통도 예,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면 회개하면은 예, 회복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부흥이 안 되는 것도 우리가 마귀를 쫓아내면은 회복될 날이 옵니다.
복음을 증거하여 영혼을 구원하려고 해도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고 많은 세월 지나가 버립니다. 성경을 읽고 내 신앙을 성장시키려고 해도 성경을 읽지 못하고 세월이 다 지나가 버립니다. 내 마음대로 성경도 안 읽어집니다. 내 마음대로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예, 전하지 못하고 세월이 다 가버립니다. 기도해서 능력을 받으려고 해도 능력을 받지 못하고 우리의 삶은 무너져 가버리는 예, 우리의 삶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복음을 증거해서 구원, 영혼을 구원하고 싶어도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는 원인이 뭘까요? 성경을 묵상해서 내 신앙을 성장하고 싶어도 예, 묵상을 하지 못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기도해서 능력을 받을, 받고 싶어도 기도하지 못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오늘 십오 절은 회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다는, 이 회개도 때가 차야 회개가 나오지 때가 안 차면 회개가 안 나와요. 건강을 잃고 인생을 다 잃고 눈앞에 내 삶에 절벽에 낭떠러지에 예, 떨어지게 생겼다는 것을 때가 찼을 때 그때 통곡을 하고 회개하지, 예, 평안할 때 안정할 때 잘 먹고 잘 살 때는 절대로 회개가 나오지 않습니다. 예, 회개할 때 예, 예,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예, 기도로 능력을 받고 싶어도 못 받고 성경을 묵상해서 내 신앙을 성장시키려고 해도 기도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장이 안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하고 싶어도 복음 증거를 하지도 못하는 것은 예, 회개하지 못하기 때문에 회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가라사대 때가 찼고 그랬어요. 때가 차야 돼요. 예, 집안에 예, 여러 가지로 문제의 때, 예, 괴로움의 때, 어려운 때, 예, 문제로 끌려갈 때, 이때 회개가 나오지 그 전에는 아무리 회개하라 해도 예, 회개가 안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복음을 전할 수 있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예, 성경을 묵상하고 내 신앙을 키웁니다. 회개하고 기도해야만이 능력을 받게 됩니다. 복음을 증거하여 영혼을 구원하려고 해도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고 세월만 지나가 버리는 것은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옛사람이 있어요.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입은 새 사람을 입으라. 유혹의 옛사람을 버리고 심령으로 새롭게 입어야 합니다.
욕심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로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구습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거룩한 새 사람을 입어야만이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예. 성경을 읽고 내 신앙을 성장시키려고 하여도 성경을 읽지 못하고 세월만 가버린 것은 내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라는 것은 내 육신의 생각, 내 육신의 욕망, 내 육신의 계획을 내려놔야만이 회개인데 내려놓지 않으니까 절대로 회개가 되지 않고 내 신앙이 키울 수 없고 영혼 구원할 수 없고 이렇게 삶이 다 가버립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함이러니와 이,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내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으면 죄의 몸이 멸합니다. 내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으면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않습니다. 죄에게 벗어나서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면 그와 함께 살아나면 사망이 다시 주장하지 못합니다. 산자로, 예, 부활할 자로, 천국 갈 자로 여깁니다. 죄가 주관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은혜 안에서 살게 됩니다. 언제입니까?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 회개입니다. 예, 그래서 다들 회개했다 하지만은 육신의 생각을 절대로 내려놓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회개해야 합니다. 기도하여 능력을 받으려고 해도 능력을 받지 못하고 세월만 보내는 것은 하나님께 항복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복하는 것이 회개예요. 손을 들고 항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전도가 먼저네, 예, 봉사가 먼저네, 선교가 먼저네 하지만은 우리가 정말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께 손을 들고 항복을 할 때 이것이 회개라는 거예요. 항복도 않고 내가 회개했습니다 하는 것은 예, 회개가 안 된 거예요. 우리가 항복을 해야 합니다. 살인자 예, 바울도 스데반을 죽일 때 예, 살인에 참여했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 도상에 갔을 때 공중에서 예수님의 빛이 임했어요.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눈이 실명됐고 쓰러져 버렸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사 절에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에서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누이시나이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라고 그랬어요. 이십이 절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예, 사울은 즉시 예수님께 굴복했고 하나님께 굴복했고, 예, 즉시로 유대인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해서 다메섹의 유대인들을 즉시로 굴복해버렸습니다. 예, 하나님께 항복하면은 즉시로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께 항복하면 즉시로 복음을 증거해서 굴복시킵니다. 하나님께 항복하면 즉시로 귀신이 떠나가 버립니다. 즉시로 죄사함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항복을 해야만이 이게 회개입니다. 사도 요한도 하나님께 항복하는 삶을 다메섹에서, 예, 바스바, 예, 예, 이렇게 섬에서 이렇게 사도 요한은 감옥에서, 예, 잡혀서 하나님께 항복하고 살았습니다. 예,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오시, 주 예수 오시옵소서. 예, 이렇게, 예, 사도 요한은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라고, 예, 항복하는 삶을 살아, 살고 있었습니다. 이 밧모섬에서, 예, 이렇게 회개라는 것은 항복하는 겁니다. 교도소 들어가서도 죄인들이 항복하지 않습니다. 부모에게 항복하지 않고, 예, 하나님께 항복하지 않고, 예, 재판관들에게 항복하지 않고 사람을 죽여서도 대항을 합니다. 그러나 사형 온도를 때리면은 그때서 살려달라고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고 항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항복을 해야만이, 예, 회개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내려놔야만이, 예, 항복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을 벗어버려야만이, 예, 이게 회개입니다. 때가 차서 회개하면은 복음을 증거해서 영혼을 구원합니다. 성경을 읽고 내 신앙이 성장합니다. 기도해서 능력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가 회개하지 않아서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아서 아버지 내 신앙이 성, 성경을 읽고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기도해서 능력을 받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 회개를 먼저 해야 되는데 아버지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옵소서. 내 생각을, 내 욕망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하나님 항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항복하는 신앙을 갖게 하옵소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 옛사람, 내 고집을 다 내려놓고 항복하고 하나님께 굴복하기를 원합니다. 때가 차서 회개하면은 복음을 증거해서 영혼을 구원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고 내 신앙이 성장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은혜와 능력을 받고 아버지 믿음 생활을 할 줄로 믿사오니 이 새벽에 하나님 항복하고 내려놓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굴복하는 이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갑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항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옵소서. 아버지, 옛사람을 벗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회개하나이다. 우리의 옛사람을 벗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다 내려놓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께 항복합니다. 항복할 때 아버지 회개의 영이 임하게 하옵소서. 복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